낙하수의 수능 영단어 쇼. 공부할 영어 문장입니다. 우리말로 해석해 보세요.
3, 2, 1.
저희 수강생들이 이 책 한 권 전체의 영단어들을 매일 영단어 암기 백지 테스트를 하고 기록하는 스터디 플래너예요. 사자성어 내비게이션을 볼까요? 공부할 사자성어는 54일차 4블록 부경 시작.
54일차 영단어들과 암기 스킬 사자성어입니다. 부경 시작. 부. 부드러운.
Tender.
경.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시. 시제. 긴장한.
Tense.
자. 할 작정이다.
Intend.
피노키오는 영어 문장 5형식 영문법 구문 syntax skill입니다. 0.1초 속으로 5형식 동사가 있는지, 그 중에서 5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Induce.
induce가 있는지, 만일 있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있는지 빨리빨리 체크하세요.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 오형식 동사를 찾아라.
Induces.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를 체크하라.
To interpret.
우리말 어순으로 패턴 해석하라.
Film music induces viewers to interpret the narrative elements of the film in the intended direction without noticing it.
영화 음악은 관객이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영화의 서사적 요소를 의도된 방향으로 해석하도록 유도한다.